오늘 우리가 싸워서 때로는 그것이 달려갈 정도로 거친 싸움, 그리고 어떨 때는 그 싸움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달려야 될, 추격하고 공격하고 달려드는 이런 순간들이 있죠. 그래서 싸우고 달리고 지켰다. 믿음을 잃지 않았다. 어느 순간에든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달려갈 길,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위하여 느긋느긋 느리느리 이게 아니라 정말 달려가는 그 심정으로 적극적으로, 그리고 싸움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싸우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그 사명을 정말 게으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말해요. 이 세 단어로 그의 지금까지 사명, 그 사명의 자세를, 그 사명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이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 명한다라는 말로 이 디모데에게 아주 강하게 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그리고 다시 나타나실, 다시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 그의 나라, 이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사도 바울은 사도의 권위로 이 디모데에게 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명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시대가 이 진리의 귀를 기울이고 복음의 귀를 기울이는 그런 때가 아닌 거예요. 지금의 때는 이 말씀에 대해서 거절하고 마음을 닫고 그리고 귀를 열지 못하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때를 찾다 보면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기회만 보고 있다가는 어려운 게 지금 말씀의 전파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어느 때보다도 말씀이 필요하고 진리가 필요한데 때를 찾다가 놓치지 말고 우리가 어떤지 못 어떤지 항상 힘쓰라. 이것은 그 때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요. 우리가 그 때를 판단하지 말라. 때는 결국 하나님의 전적인 아, 권위에 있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주권에 있죠. 그러니까 이 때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이 그 때를 쓰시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범사에 오래 참음, 이 오래 참음으로 그리고 인내하면서 오래 참으면서 가르치고 때로는 책망하고 경책하고 경계하며 권하라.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이 말씀의 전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 성령의 이런 어떤 인격적 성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오래 참고 기다리고 그러면서 가르치고 때로는 사랑으로 책망하는 이러한 일들을 계속해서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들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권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강권하고 때로는 그들에게 인격적인 결단을 촉구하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말씀을 전파한다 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뭐 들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하는 게 아니라 참고 때로는 기다리고 가르치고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경계하며 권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듣든지 말든지 이렇게 외치는 이런 것이 아니고 인격적 관계 속에서 우리가 참으면서 가르치고 경책하고, 이 경책, 책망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적 관계가 성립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경책이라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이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지금이 딱 이 시대 아니겠어요? 사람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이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공부하고 그리고 가리키고 했던 몽골 선교를 갔다 왔더니 몽골 선교 이십 년 하시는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처음에는 이 말씀을 배우자 하면 그렇게 많이 모였대요. 아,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말씀을 같이 공부합시다 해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말씀 위에 다른 것들, 여기서 보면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 자기를 개발하고 자기의 성공과 자신의 어떤 승진을 위해서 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신화적인 이야기들, 아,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저렇게 하니까 되더라 하는 이런 많은 스승, 지금 이, 이 시대의 유튜브는 우리의 시대의 스승이 되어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많은 검색, 그 속에서 맞는 이야기인지 틀린 이야기인지 이런 것도 성경 공부하는 프로그램 유튜브를 보면 어떤 것은 정말 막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무 틀리게, 너무 거짓되게, 너무 허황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말씀이 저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 안 따지고 그의 언변, 뭐 이런, 이런 말들, 이런 말들에 의해서 인격적 어떤 이 관계가 아닌 그들의 듣기 좋은 말들, 귀를 우리가 들리는 말들, 이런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 바른 교훈이 아닌 잘못된 교훈들과 거짓된 교훈들로 귀를 빼앗기고 있는 것이죠. 스승이 너무 많은 거예요. 스승이. 그러니까 이런 스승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거기에서 바른 교훈을 찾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분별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말씀, 또 우리가 이런 어떤 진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허탄한 이야기, 이 허탄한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가 진리를 멀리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너무 이 시대와 동일하잖아요. 오늘 생명의 말씀, 그리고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속에서 내가 사는 길을 가는 이런 생명의 길, 생명의 이야기, 이런 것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신의 사욕을 따르면서 재미 그 하나 때문에 허탄한 이야기, 여기에 귀를 기울이고 진리가 따분하다고, 바른 교훈이 정말 고루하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전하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신의 사욕을 따를 수 있는 많은 우리가 이 스승들 듣고자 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바른 교훈, 진리에 대해서 귀를 막아버린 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것인가 라고 하는 이 어려움에 봉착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우리 가운데 던지는 메시지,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직무를 다하는 것이고, 그 전도자의 사명을 포기하지 말고 지금 누가 듣나? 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이 전도자의 일을 포기하지 말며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이 있다면 피하지 말고 그 고난 속에서 각오하고 그렇게 전도자의 일을 감당하라. 사도 바울은 아주 그 엄하게 그리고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전제와 같이 마지막 이제 제물을 드리고 마지막에 포도주를 이렇게 붓는데, 이 전제와 같이 그 제물이죠. 이 제물의 그 마지막에 드려지는, 그래서 그의 이 마지막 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도다. 그의 마지막 사역의 마지막, 그의 삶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음을 그가 이야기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내가 산 제물로 드렸는데 마지막에 이 붓는 포도주와 같이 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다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뭐 전제가 우리가 포도주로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온몸에 이 피를 전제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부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의 이 부르심 앞에, 그 사명 앞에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다 헌신해 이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이러한 삶, 이런 삶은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선한 싸움, 피하지 않고 그 싸움을 피하지 아니하고 거짓된 평화주의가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 세 가지 단어죠. 싸웠고 달려갔고 지켰다. 이 세 단어가 오늘 우리 가운데 마음의 이 세계는 이 아침에 묵상이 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싸웠고 달렸고 내가 지켰다.
오늘 우리가 싸워서 때로는 그것이 달려갈 정도로 거친 싸움, 그리고 어떨 때는 그 싸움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달려야 될, 추격하고 공격하고 달려드는 이런 순간들이 있죠. 그래서 싸우고 달리고 지켰다. 믿음을 잃지 않았다. 어느 순간에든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달려갈 길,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위하여 느긋느긋 느리느리 이게 아니라 정말 달려가는 그 심정으로 적극적으로 그리고 싸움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싸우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그 사명을 정말 게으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말해요. 이 세 단어로 그의 지금까지 사명, 그 사명의 자세를, 그 사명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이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의 달려갈 길은 이 면류관을 위한 지금까지의 수고였죠. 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오늘 그 면류관을 향하여 우리가 힘써 달리는, 오늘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고 믿음 안에서 그 싸움과 그 달려감과 지킴은 결코 헛됨이 없다. 결코 우리가 이 허망함으로 끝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 오늘 다시 한번 싸우고 달려가고 지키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음이 전파되기 어려운, 우리가 자신의 사역을 위해서 수많은 스승을 두고 있는 이때의 진리를 외치는 자의 소리에 귀를 막는 이 시대 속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의 주어진 직무를 감당하는, 그래서 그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움을 우리가 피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가 싸우고 정말 우리의 주어진 일들을 시간을 아끼며 달려가게 하시고 우리가 지키는 믿음을 잃지 않는 우리의 사명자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 주님의 부르심 속에 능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